샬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제 유월절이라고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더라. 선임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어떻게 주를 죽일까 하고 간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라. 그때 사탄이 열둘 가운데 하나인 이스카리옷이라고 하는 유다에게 들어가니라. 그가 가서 어떻게 주를 배반하여 그들에게 넘겨줄 것인가를 선임 제사장들과 군지관들과 더불어 의논하니 그들이 기뻐하며 그에게 돈을 주기로 약정하니라. 또 그가 약속하고 무리가 없을 때 주를 배반하고 그들에게 넘겨줄 기회를 엿보더라. 그때 유월절 양을 잡아야 하는 무교절이 되었는데 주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며 말씀하시기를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예비하여 먹게 하라고 하시더라. 그때 그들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하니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성읍으로 들어가면 물 항아리를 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가서 그 집 주인에게 선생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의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양을 먹을 객실이 어디냐고 하시더이다 하라. 그러면 그가 잘 갖추어진 큰 다락방을 너희에게 보여주리니 거기서 준비하라고 하시니라. 그들이 가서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그 시간이 되자 주께서 앉으시고 열두 사도들도 주와 함께 앉더라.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양을 먹기를 간절히 바랐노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지기까지는 내가 그것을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고 하시더라. 그리고 잔을 가지고 감사를 드린 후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가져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까지 내가 포도 열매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아니하리라고 하시니라. 또 빵을 가지고 감사를 드린 후 떼어 그들에게 주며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나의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고 하시고 저녁 식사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잔은 나의 피로 된 새 언약이니 이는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것이라. 그렇지만 보라, 나를 배반하는 자의 손이 식탁 위에 나와 함께 있도다. 참으로 인자는 정해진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배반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 있으리라고 하시니라. 그러자 그들은 자기들 중에서 누가 그 일을 행할까 하여 그들 가운데 묻기 시작하더라. 또 그들 가운데 다툼이 있었으니 이는 그들 중에서 누가 가장 큰 자로 여겨지는가에 대해서라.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방 나라의 왕들이 그들에게 주권을 행사하며 또 그들에게 권력을 행사하는 자들은 공로자들이라 불리려니와 너희는 그렇게 되지 말고 너희 중에 가장 큰 자는 더 작은 자같이 되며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이 되어야 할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와 섬기는 자 중에 누가 더 큰 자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너희는 내가 겪는 시험에 나와 함께 있던 자들이니라. 나의 아버지께서 나에게 왕국을 맡겨시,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에게 맡겨 너희가 나의 왕국에서 내 식탁에서 먹고 마시며 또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심판하게 하리라고 하시더라. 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처럼 키질하려고 찾았느니라. 그러나 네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으니 네가 회심하게 되면 네 형제들을 굳게 하라고 하시더라. 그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주와 함께라면 감옥이나 죽음에까지라도 가기로 준비되어 있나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베드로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안다는 사실을 세 번 부인하리라고 하시더라. 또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돈 지갑과 식량 주머니와 신없이 보낼 때 무슨 부족한 것이라도 있었느냐고 하시니 그들이 말하기를 없었나이다 라고 하더라. 그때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러나 이제는 돈 지갑이 있는 사람은 가질 것이요 식량 주머니도 마찬가지요 또 칼이 없는 사람은 자기의 겉옷을 팔아서라도 살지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가 범죄자들과 동일하게 간주되었다고 기록된 이 말씀이 내 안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리니 이는 나에 관한 일들이 끝이 있음이라고 하시더라. 그들이 말씀드리기를 주여 보소서, 여기 칼 두 자루가 있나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충분하도다 하시더라.
주께서 나가시어 늘 하시던 대로 올리브 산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주를 따라가더라. 그곳에 도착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시고 그들로부터 돌을 던지며 닿을 만한 거리로 물러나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며 말씀하시기를 아버지여, 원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시더라. 그때 한 천사가 하늘에서 주께 나타나 힘을 돋우어 주더라. 주께서 고뇌 속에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그의 땀이 큰 핏방울처럼 되어 땅에 떨어지더라. 기도를 마치시고 일어나 제자들에게 오셔서 그들이 슬퍼하다 잠든 것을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너희는 자고 있느냐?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일어나 기도하라고 하시더라. 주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시는데 무리를 보라. 열둘 가운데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 앞서 가다가 예수께 입맞추려고 가까이 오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배반하느냐고 하시더라. 그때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일어나는 일들을 보다가 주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까 라고 하더라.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그의 오른쪽 귀를 잘라 버리더라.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이제 그만하라 하시고 그의 귀를 만져서 고쳐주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자기에게 온 선임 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강도에게 하듯이 칼과 몽둥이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매일 성전에서 너희와 함께 있었으나 너희가 나를 잡으려고 손을 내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지금은 너희의 때요 또 흑암의 권세니라고 하시더라. 그리하여 그들이 주를 붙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데려가니 그때 베드로는 멀찍이 떨어져서 따라가더라. 사람들이 관정 한가운데에 불을 비워놓고 함께 앉아 있는데 베드로도 그들 가운데 앉아 있더라. 그런데 어떤 여종이 불 옆에 앉아 있는 그를 보고 유심히 보다가 말하기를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도다 라고 하니 그가 주를 부인하며 말하기를 여자여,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고 하니라.
잠시 후에 또 다른 사람이 그를 보고 말하기를 너도 그들에게 속한 자라고 하니 베드로가 말하기를 이 사람아 나는 아니라고 하더라. 한 시간쯤 지난 후 다른 사람이 장담하며 말하기를 참으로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으니 이는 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임이라고 하더라. 그러나 베드로가 말하기를 이 사람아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노라고 하고 아직 말하고 있는데 곧 닭이 울더, 울더라. 그러자 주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쳐다보시니 베드로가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고 하신 주의 말씀을 기억한지라. 베드로가 밖으로 나가 비통하게 울더라. 예수를 지키던 사람들이 주를 조롱하며 조롱하고 때리며 주의 눈을 가리고 얼굴을 치며 주께 물어 말하기를 예언하라, 너를 때리는 자가 누구냐 하고 또 그들은 많은 다른 것으로도 주께 모독하여 말하더라. 날이 새자마자 백성의 장로들과 선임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함께 와서 주를 그들의 공회로 끌고 가 말하기를 네가 그리스도냐 우리에게 말하라고 하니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또 내가 너에게 물을지라도 너희가 나에게 대답하지 아니하고 또 나를 가게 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러나 이후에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편에 앉아 있을 것이니라고 하시더라. 그때 그들 모두가 말하기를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고 하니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말대로 내가 그니라고 하시더라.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그 자신의 입에서 나온 말을 들었으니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하리요 라고 하더라. 끝.